두근두근한 마음으로 첫 번째 마을 몬테로소 여행을 시작한다. 기차역을 나오자마자 나를 반긴 건 지중해의 에메랄드빛 바다였다. 몬테로소, 베르나차, 코르닐리아, 마나롤라, 리오 마조레. 이 5개의 마을로 이루어진 친퀘테레는 아름다운 풍경과 이 지역만의 문화적 가치를 인정받아 지역 전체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다. 형형색색의 집들, 노랑, 초록, 파랑, 빨강 등 자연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색을 칠한다고 한다. 그리고 그 색깔을 더욱더 돋보이게 하는 빨래들. 그야말로 한 장의 그림 엽서다.